안녕하세요 여러분, 샤크레이디입니다. 오늘은 은린 플래티넘 버터플라이 코이 애기 3마리를 유튜버 버블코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름도 아주 긴 은린 플래티넘 버터플라이 코이. 하얀 바디에 온몸에 펄을 뿌려놓은 듯 반짝반짝 천사같은 아이들의 택배 개봉부터 온도맞댐, 물맞댐, 수조 입수까지 영상에 담아봤으니 이 아이들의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기다리던 <laughs> 택배가 드디어 왔습니다. 이사 도중에 쓰던 가위가 어디를 갔는지 안 보여서 일단 보이는 칼로 개봉을 했어요. 추운 날씨에 오는 아이들을 위해서 일단 온도 맞댐부터 할게요. 요즘처럼 온도 편차가 심한 날씨에는 온도 맞댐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온도 맞댐을 40분 정도 해줬어요. 이제 물맞댐을 해줄 거예요. 기존 봉투에 있던 물은 거의 다 버리고 이제 입수할 수조에 있던 물을 똑똑똑 떨어뜨려 줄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떨어뜨려 주고 잠시 기다려 줄게요. 온도맞댐, 물맞댐을 마치고 어항에 바로 입수해준 직후예요. 그런데 아직 저희 집 어항이 어색한 모양입니다. 계속 구석에만 숨어 있어요. 셋이서 어항 모서리에 고개를 쳐박고 엉덩이만 <laughs> 저한테 보여줍니다. 언제쯤이면 얼굴을 보여주고 어항에서 서서히 유영을 해줄지 오늘 하루는 그냥 지켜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아주 멀리서 지켜봤는데도 조금만 지나가는 그림자만 봐도 바로 도망가서 저렇게 구석에만 있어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어항 앞면을 가려주고 그 다음 날까지 기다려봤습니다. 이 아이들 내일 되면 얼굴을 보여줄까요? 코이 아가들이 어항에 입수한 지 얼마 안 된 영상부터 며칠간 찍어놓은 영상들이에요. 첫날은 입수하자마자 엉덩이만 보여주고 계속 도망가기만 바빴던 아이들인데 이제 제가 가림막을 제거해주고 나니까 그래도 조금씩 유영을 하는 모습과 저를 궁금해하는 건지 이제는 완전히 도망가는 것보다는 조금씩 저를 궁금해하면서 어항도 탐색을 하고 벽면도 타기도 하고 슬슬 유영도 하고 지나가는 안시도 바라보기도 하고 수초도 있는 것도 뜯어먹고 애풀이도 무슨 축구공처럼 굴리기도 하고 이제는 조금 적응한 것처럼 이제 좀 잘 놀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정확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한 6cm에서 7cm 정도 돼 보입니다. 얼마나 클지 잘 모르겠는데 처음 키워보는 코이라서 조금 두렵기도 합니다. 잉어과 아이들이라고 하는데 아직 공부가 안 됐어요. 그냥 데려온 아이들이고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공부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잘 키울 수 있을지, 오란다랑 환경이 똑같다고 하니까 좀 잘 키워서 크게 키워봐야겠죠. 그리고 지금은 꼬리도 짧고 옆에 수염도 짧은데 많이 커지면 꼬리도 많이 길어지고 수염도 길어진다고 해요. 버플코님 영상에서 봤던 코이처럼 정말 천사날갯짓을 하면서 천천히 유영하는 큰 아이들을 빨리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 이제 저를 바라보는 눈이 보이시죠? 저렇게 저를 궁금해합니다. 저랑 눈을 마주치고 뻐끔뻐끔 천천히 바라보는 모습 너무 귀엽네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렇게 예쁘고 천사 같은 은린 플래티넘 버터플라이 코이 아가들을 선물로 주신 버플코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선물을 받았는데 그래도 모른 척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대놓고 유튜버 버플코님 악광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4,600만 맞나? 제가 숫자 개념이 좀 모자라서. <laughs> 여튼 어마어마한 구독자를 보유하신 유튜버 버플코님, 버터플라이 코이들을 키우면서 물먹 영상, 물생활용품 자작 등을 영상으로 올리시는 분이에요. 열대어에 관심이 있고 버터플라이 코이나 잉어, 여과기 자작 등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버플코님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해주세요. 그리고 10월 3일에 오픈한 네이버 카페도 운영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관심 가져주시고 카페도 가입 꼭 해주세요. 이상 은린 플래티넘 버터플라이 코이 3마리를 선물 받고 처음으로 대놓고 악광고 한번 해봤습니다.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시밥 뺏어먹는 엉뚱한 코이 영상을 남겨놓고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그럼 안녕!